믿고 따라와. 내가 책임질게. 이 말 익숙하지 않은가? 그냥 믿어. 내가 책임진다니까. 질문하지 마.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해. 이 말에 안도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여러분이 그걸 원했기 때문이죠. 안녕하세요. 하와이 대저택입니다. 여러분, 가족, 친구, 연인, 부부, 그리고 회사 동료까지요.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관계를 맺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가까운 관계에서 오히려 더 큰 상처를 받는 경우가 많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가까운 사람이 더 불편하고 힘들다거나 나만 늘 애쓰는 것 같고 눈치 보고 인정받기 위해 무리하게 노력하는 관계, 그 안에서 지치고 자존감이 무너지는 모습, 뭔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은요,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가죠. 기시미 이치로의 이제 당신의 손을 놓겠습니다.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인사이트를 가져와서요. 저자의 시선에 저의 생각까지 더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부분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다 보신 후엔 여러분의 생각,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 겉으로는 혼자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 누군가의 노동, 배려, 존재 덕분에 매일을 살아낸다. 누군가가 만든 길을 걷고 누군가가 키운 식재료로 식사를 하며 타인의 수많은 노력 위에 오늘의 당신 삶이 놓여 있는 것이다. 하지만 사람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은 단순히 함께 있는 것만을 뜻하진 않는다. 주위에 아무도 없어도 연결되어 있다고 느낄 수 있고 반대로 수많은 사람들 속에 있어도 고립감을 느낄 수 있다. 왜냐고? 연결은 물리적 거리가 아니라 마음의 감각이기 때문이다. 철학자 야기 세이이치는 인간의 모습을 사각형으로 표현했다. 그 사각형의 내면 중 하나는 점선으로 되어 있다. 그 점선은 타인을 향해 열려 있고 바로 그 열린 틈으로 서로를 만난다. 우리는 완성된 존재가 아니다. 그 점선을 통해 누군가와 연결될 때 우리는 비로소 완성된 나를 만나게 된다. 타인이 없다면 그 점선은 영원히 비워진 채 남아있을 것이다. 그 공간은 외로움이 되고 그리움이 되고 살아있다는 감각의 결핍이 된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 우리는 무너진다. 그 사람이 사라지는 순간 내 안에 점선 하나가 텅 비어버리기 때문이다. 그 공간은 다시 채워지지 않는다. 그 사람만이 닿을 수 있었던 유일한 자리이기 때문이다. 물론 모든 사람이 타인을 친구로 여기지는 않는다. 어떤 사람은 타인을 위협으로 또 적으로 여긴다. 하지만 그들도 처음부터 그렇게 태어난 것은 아니다. 분명 누군가를 믿었고 기대했지만 상처받고 배신당한 경험이 있었을 것이다. 그래서 더는 다가가지 못하고 더는 기대하지 않게 된 것이다. 그러나 아들러는 말한다. 사람은 본래 서로를 적으로 보지 않는다. 전쟁터에서 총을 손에 쥐고도 방아쇠를 당기지 못하는 병사들이 있다.
왜냐하면 상대의 얼굴을 마주하는 순간 그가 적이 아닌 또 다른 인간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군대는 훈련시킨다. 얼굴을 보지 않도록, 생각하지 않도록, 반사적으로 방아쇠를 당기게 만드는 법을 가르친다. 우리는 그렇게 쉽게 타인을 적으로 삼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건 배워야 하는 뜻이지 본능이 아니란 뜻이다. 생각해보자. 지하철역에서 낯선 사람이 다가와 죄송한데 길 좀 알려주시겠어요? 라고 도움을 청한다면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대부분의 사람들은 손을 내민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알고 있는 정보를 기꺼이 나눠준다. 왜 그럴까? 타인을 향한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물론 이것이 결여된 사람은 다르다. 그의 세상에는 자신밖에 없다. 타인은 그에게 관심의 대상이 아니라 무관심의 배경일 뿐이다. 이런 사람은 삶을 자기 중심으로만 해석한다. 모든 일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로 판단한다. 그것이 곧 자기 집착이다. 그리고 자기 집착은 공동체에서 멀어진 삶을 만든다. 결국 세상은 무서운 곳이 되고 모든 타인은 잠재적 위협이 된다. 그러나 진짜 인간다운 삶은 다르다. 서로의 점선을 채워주는 것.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고 누군가가 내 안의 빈틈을 메워주는 것. 그 연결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완성시켜간다. 사람은 혼자서는 완성될 수 없다. 타인이 있어야 내가 완성된다. 그것이 인간의 본질이다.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살아있게 만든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연결되어 있다는 감각이 있다고 해서 그 관계가 반드시 건강한 것은 아니다. 외로움을 피하려는 사람은 오히려 타인에게 집착하게 된다. 연결이 아니라 의존하게 되는 것이다. 그 사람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 그 사람에게 인정받지 않으면 자기 존재감조차 흔들리는 상태. 그건 연결이 아니라 구속이다. 진짜 연결은 서로를 자유롭게 하고 의존은 서로를 묶어놓는다. 아이는 엄마의 뱃속에서부터 세상을 한 몸으로 인식하며 자란다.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고 스스로와 타인의 경계도 분명하지 않다. 그렇게 태어난 아이는 세상 밖으로 나와 생존을 위해 부모의 돌봄에 의지하게 된다. 이건 매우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조금씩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늘어나야 한다. 걷고 말하고 그 다음 자기 의견을 말하고 결정하고 실수하고 다시 시도하는 경험들을 말이다. 그러나 어떤 아이들은 이 자연스러운 전환점을 넘어서지 못한다. 그리고 어른이 되어서도 여전히 타인의 판단과 보호를 갈구하며 살아간다. 왜일까? 이유는 명확하다. 혼자 결정하고 행동한다는 건 그 결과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의존적인 사람은 선택의 자유보다 책임의 무게를 두려워한다. 그래서 이렇게 말한다. 그건 내가 선택한 게 아니야. 이 말은 결국 실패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심리적 방어 기제다. 에리히 프롬은 이렇게 말했다. 자유를 감당할 수 없을 때 인간은 타인을 신처럼 섬기기 시작한다. 자유란 책임과 함께 온다. 자신의 인생을 선택한다는 것은 그 선택의 결과를 타인 탓으로 돌릴 수 없게 된다는 말과 같다. 그래서 누군가는 자유를 두려워하고 그 무게를 회피하기 위해 누군가에게 인생을 위탁한다.
그리고 어떤 부모는 그 두려움을 부추기기도 한다. 아이를 지키고 싶은 마음에서 무의식적으로 의존을 조장하는 것이다. 그 결과 아이는 자기 삶을 살지 못하고 부모의 기대와 판단 속에서 대신 살아가는 삶을 살게 된다. 의존은 때론 따뜻하다. 그래서 더 위험하다. 심리 상담에서도 마찬가지다. 상담사가 그건 다 부모님 탓이에요 라고 말하는 순간 내담자는 안도한다. 아, 내 잘못이 아니었구나. 하지만 그 순간 그는 상담사에게 의존하게 되고 문제의 본질과는 점점 멀어진다. 상담이 책임의 외주화로 끝나면 그 사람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간다. 그래서 아들러는 단호히 말했다. 자신을 책임지지 않는 입장에 두지 마라. 성장은 자신의 삶에 책임지는 자리에서 시작된다. 전문가의 조언은 참고일 뿐 결정은 언제나 자신의 몫이어야 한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때로는 가정에서 분노에 가까운 야단을 맞을 때가 있다. 그 분노는 상대를 위축시키고 자기 판단을 포기하게 만든다. 결국 지시만 기다리는 사람이 된다. 스스로 생각하지 않고 오직 인정받기 위해 살아가는 삶이 시작된다. 칭찬은 어떨까? 많은 사람들이 칭찬은 무조건 좋은 것이라 믿는다. 하지만 칭찬도 무언의 명령이 될 수 있다. 넌 머리가 좋구나. 넌 착한 아이야. 이런 말은 겉으로는 따뜻하지만 그 기대에 맞춰야 한다는 압박을 준다. 한번 칭찬을 받으면 다음에도 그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부담까지 생긴다. 그리고 실패하는 순간 자존감은 산산이 부서진다. 이러한 것들이 도대체 얼마나 위험한 것일까? 스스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은 언젠가 권위에 의존하게 된다. 어떤 지도자, 종교, 전문가, 심지어 익명의 여론이나 상식이라는 이름 아래 무비판적으로 복종하게 된다. 이들은 말한다. 다수가 옳다고 하니까 나도 따라야지. 모두가 그렇게 하니까 그게 맞는 거겠지. 그러나 많은 사람이 한다고 해서 그것이 옳다고 볼 수는 없다. 아들러는 말한다. 자신에게 가치가 있다고 느낄 때 비로소 용기를 낼 수 있다. 그렇다. 의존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은 완벽하지 않아도 나를 믿는 데서 시작된다. 실수해도 괜찮고 판단이 틀려도 괜찮다. 중요한 건 그 선택이 내 삶을 결정했다는 자각이다. 부모도 교사도 상담사도 당신 인생의 주인이 될 수 없다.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당신 스스로가 던지고 당신 스스로 답해야 한다. 믿고 따라와. 내가 책임질게. 이 말 익숙하지 않은가? 그냥 믿어. 내가 책임진다니까. 질문하지 마. 그냥 시키는 대로만 해. 이 말에 안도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 왜? 복잡한 선택과 책임에서 벗어나 그저 따르기만 하면 되니까. 그러나 이러한 비합리적 권위는 외부에서 강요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 안의 불안과 의존하는 마음을 통해 은밀하게 침투해 들어온다. 그러나 잊어서는 안 된다. 지배를 허용하는 순간 당신은 당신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당신이 연결된 세계는 진짜 자유로운 세계인가? 지배하려는 자와 지배받고 싶은 자, 이들은 서로를 끌어당긴다. 이건 애정이 아니라 거래다. 한쪽은 권력을 얻고 다른 쪽은 책임을 덜어낸다. 누군가 봐주지 않으면 집중이 잘 안 돼요.
이 말은 다르게 말하면 이렇다. 나는 스스로를 책임질 수 없어요. 누가 나를 관리해줘야 해요. 잔소리하지 않으면 공부하지 않는 아이처럼, 지시가 없으면 움직이지 않는 직원처럼. 이런 관계는 겉으론 평화롭다. 갈등도 없다. 말없이 따른다. 하지만 그 안엔 진실된 대화도 자유로운 선택도 없다. 제가 부모님의 말을 따르지 않으면 관계가 틀어질까봐 무서워요. 한 대학생이 털어놓았다. 문제는 부모가 아니다. 틀어질지도 모른다는 공포다. 사람은 사랑받고 싶어서 기대에 부응하고 그래서 거절을 미루다 보면 결국 인생 전체를 양보해버리기도 한다. 부모에게 미움받지 않기 위해, 사회에서 낙오되지 않기 위해 늘 예의 바르고 밝고 협조적인 사람을 연기한다면 당신은 결국 자신을 잃게 된다. 타인을 도울 때 그 사람이 누구인지, 어느 나라 출신인지, 어떤 종교나 배경을 가졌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그것이 진정한 인류애다. 당신이 누군가의 고통을 목격하고 가슴이 저릿하다면 그 감정 자체가 이미 충분한 이유가 된다. 도와야 할 이유를 따질 필요는 없다. 가슴이 아프다면 그것이면 된다. 타인의 고통 속에서 내 고통의 그림자를 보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돕는다. 하지만 인간은 모순적이다. 도스토옙스키의 까라마조프가의 형제들에선 이런 내용이 나온다. 나는 인류 전체를 위해서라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도 괜찮다. 하지만 옆 사람의 입냄새 하나에도 분노하고 작은 말실수에도 증오심이 치민다. 이 고백은 우리 모두에게 낯설지 않다. 우리는 추상적으로 인류애를 지니고 있다고 말하면서도 눈앞에 타인을 무시하고 혐오하고 상처를 주곤 한다. 그러나 진정한 사랑은 막 인류에 대한 위대한 선언에서 비롯되지 않는다. 결국 인간성을 지키는 힘은 거대한 이상이 아니라 그냥 지금 당신 옆에 있는 사람을 향한 눈빛과 손길같이 현실적인 선택인 것이다. 앞서도 말했듯 인간은 결코 혼자 살아갈 수 없다. 본래 타인과 연결된 존재이며 그 연결 속에서 삶의 기쁨도 상처도 함께 경험한다. 즉, 타인과의 관계는 고민의 원천이지만 동시에 삶의 의미와 행복의 근원이기도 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다시 관계 속으로 들어가야 한다. 문제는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 어떤 관계를 선택하고 어떤 관계를 끊어야 하는가에 있다. 누군가에게 맹목적으로 끌려가거나 자신을 잃어버린 채 머무는 관계는 반드시 재고해야 한다. 그럴 때는 관계를 정리할 용기가 필요하다. 굳이 어울릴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면 필요 이상의 관계는 과감히 내려놓아야 한다. 진짜 중요한 건 연결의 양이 아니라 진정성에 있다. 정년 퇴직 후 많은 사람들이 말한다. 이제라도 사람들을 좀 만나봐야겠어. 하지만 그 연결이 진심이 아닌 의무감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그건 역시 또 다른 속박일 뿐이다. 어떤 사람은 직함 없는 자신을 어색해하고 일로 맺어진 관계가 사라지면 혼자가 된 것처럼 느낀다. 그러나 그것은 고립이 아니라 새로운 자유의 시작이다. 인간의 가치는 생산성이나 경제적 유용성에 있지 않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한 가치가 있다. 에리히 프롬은 말했다. 자립적 인간은 타인과 무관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자신으로서 타인과 연결되는 법을 아는 사람이다. 나는 그 연결 방식을 공명이라고 생각한다. 공명이란 타인의 울림에 내가 흔들리고 나의 진동이 타인에게 영향을 미치는 상태를 말한다. 아이가 웃는 얼굴 하나로 어른을 치유하고 오래전 세상을 떠난 작가의 문장이 오늘의 독자에게 울림을 주는 것처럼 말이 통하지 않아도 시대가 달라도 얼굴을 몰라도 서로 공명할 수 있다. 그것이 바로 인간이다. 그러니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신의 울림을 세상에 보내라. 누군가의 삶이 당신의 존재로 인해 다시 진동할 것이다. 이렇게 인간은 공명이라는 방식으로 타인에게 영향을 미친다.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존재 자체로 누군가에게 기여할 수 있다. 타인에게 기여하는 것처럼 때로는 타인의 도움을 구해야 할 때도 있다. 왜냐하면 누구도 처음부터 완전한 자립을 이룰 수 없기 때문이다. 마치 글라이더가 다른 비행기나 자동차에 이끌려 하늘로 향하다가 어느 순간 스스로 활공을 시작하는 것과 같다. 언젠가는 자립해야 하지만 처음부터 혼자 날 수는 없는 법이다. 잘하지 못하는 일이 있다면 그 사실을 인정하고 솔직히 털어놓는 것도 자립이다. 그런 일로 당신의 가치가 깎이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려 애쓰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 타인의 손을 잡는다고 해서 곧바로 의존하게 되는 것은 아니다. 누군가 혼자 일어서려 할 때 그 곁에서 손을 내밀어 줄 수 있다면 그 손길은 자립심을 빼앗는 행위가 아니라 오히려 스스로 다시 설 수 있도록 돕는 것이다. 나는 심근경색으로 입원한 이듬해 관상동맥 수술을 받았다. 심장을 정지시키고 인공호흡기에 의지해야 하는 큰 수술이었다. 수술 후에는 와이어로 흉골을 고정했고 흉터를 보호하기 위해 가슴에 밴드를 붙이고 다녔다. 퇴원 후에도 외출할 일이 있었고 만원 전철을 탈 때면 자리를 양보받고 싶은 순간들이 많았다. 아파본 사람들은 안다. 그런 사람들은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할 수 있고 그래서 자신의 일에서도 끌려다니지 않으며 부당한 관계나 조건 앞에서 자신있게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다. 진정한 관계란 지배도 의존도 아닌 자립한 두 사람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다. 그 관계 속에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기꺼이 돕고 자신 역시 도움이 필요할 때 주저하지 않고 타인의 손을 잡을 수 있다. 행복에는 정해진 답이 없다. 누구와 비교할 수도 수치로 측정할 수도 없다. 왜냐하면 진정한 행복은 각자에게 허락된 고유한 감정이기 때문이다. 당신의 성격, 당신의 속도, 당신이 걷는 그 걸음걸이조차 세상에 단 하나뿐인 고유한 삶의 리듬이다. 오늘 하루 이 말 하나만은 꼭 기억하자. 세상에서 당신 자신보다 소중한 존재는 없다. 당신은 존재만으로도 이미 충분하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대저택이었습니다.